저희 7월달 미라클 모닝 독서 챌린지는 다들 들어오셔서 알겠지만, 재린이 탈출 챌린지라고 해가지고 좀 주제를 정했습니다. 6월 달에는 이제 독서하고 글 쓰고 하는 그 주제로 진행을 했다면, 이제 7월 달에는 저희가 선정한 도서, 군인은 어떻게 부자가 될 수 있을까를 읽으면서 그 안에 있는 내용들에 대해서 실천하는 게 주 내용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대부분의 군인들, 저를 포함해서 이 금융 관련된, 그리고 재테크 관련해가지고 실제적으로 이렇게 실천해본 경험들이 많이 적다 보니까 그거를 좀 포커스로 해서 진행을 할 것 같고, 새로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 기본적인 그 진행 방식에 대해서 좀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독서 모임은 일단 미라클 모닝 독서 챌린지이기 때문에 매일 아침 7시 이전에 기상하셔가지고 내가 오늘 읽을 책에 대해서 인증을 해주시면 됩니다. 인증을 할 때는 이제 타임스태프라는 어플을 활용해서 해주시면 되는데, 오늘 카톡방에 보니까 이미 인증해주시고 질문하고 답변 주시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시간과 내가 읽을 책이 같이 나오는 그 어플을 활용해서 찍어가지고 카톡방에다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독서 모임이 좀 특이한 거는 책을 읽고 끝내는 게 아니라 읽고 나서 내 생각, 그리고 내가 실천한 거에 대해서 기록을 남겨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OT가 끝나고 나면은 독하군 네이버 카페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텐데, 그 카페에다가 매일매일 평일 기준으로 해서 인증 글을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뭐 글의 내용이 길고 짧은 거는 상관이 없고, 내가 오늘 읽은 책에서 인상 깊었던 내용, 그리고 내가 실천할 내용, 실천한 내용에 대해서 작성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인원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거의 두 페이지 화면 하나에 다 못 찰 정도로 지금 많이 오셨는데, 독서 모임 특성상 한 10명이 넘어가게 되면은 집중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저희 리더 최영웅님이랑 같이 이야기를 나눈 게, 총 6개 조로 편성을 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조 편성은 일단은 조장을 하겠다는 분들을 좀 고려를 했고, 그리고 지역을 고려해가지고 편성을 했고, 그 조 편성은 지금 채팅방에다가 올려드리겠습니다. 혹시 <laughs> 조가 마음에 안 드시면은 이야기를 해주십시오. 조정 가능합니다.
아, 조는 이렇게 편성을 했고, 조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희망자를 위주로 해가지고 편성을 좀 했습니다. 그래서 조장분들이 해주시는 거는 저희가 이번 7월 달에는 이렇게 다 같이 모이는 줌 모임은 2주 두 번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2주차와 4주차에 진행을 할 거고, 그 외에 1주차와 3주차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보내드린 조별로 해가지고 카톡도 좋고 그 카톡으로 할 수 있는 그 화상회의, 화상회의가 아니라 화상통화가 있습니다. 그것도 좋고 아니면 이제 줌을 희망하실 경우에는 미리 며칠 날 몇 시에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면은 저희가 방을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들어가가지고 1주차와 3주차에는 자유롭게 토의를 하시면 됩니다. 조원들과 함께. 그래서 날짜나 이런 것들도 자유롭게 만드시면 되고 2주차와 4주차에는 조별로 그 이야기 나눴던 것 중에 베스트 사연에 대해서 뭐 조장분이 이야기해 주셔도 좋고 조원분들 중에 그 베스트 사연을 적어주시거나 작성해 주신 분 위주로 해가지고 좀 진행을 하는 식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편성을 좀 한 이유는 일단 지역 단위로 묶었는데 저희가 이제 7월 달 지나고 나면 8월 달에는 부동산 관련된 책도 좀 읽을 거고 9월 달에는 이런 재테크나 금융 관련된 걸 좀 다 망라할 수 있는 책까지 읽을 건데 이게 끝나고 나면은 뭐 다 같이 모여갖고 부동산 임장을 갈 수도 있고 그리고 개별적으로 5% 만나가지고 이런 금융 관련된 내가 공부하고 있는 내용 같은 거를 별도의 스터디나 이야기를 나눌 수가 있는데 지역이 가까우면 아무래도 그런 오프라인 모임으로도 확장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공지를 올려드리긴 할 건데 저희가 그 주차별로 과제를 어느 정도 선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1주차에는 이 책에 보면은 이 책에 잘못된 사례와 잘된 사례 이런 것들이 나옵니다. 그래서 책을 읽고 나서 책에 잘못되어 있는 사례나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것들에 대해서 좀 비교를 해보면은 확 와닿을 수가 있어가지고 그렇게 1주차에는 가볍게 책을 읽으면서 지금 나의 상황과 비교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제 2주차에는 저희가 내가 하고 있는 잘못된 사례에 대해서 변화를 해야 되는데 그럴 수 있는 방법이 뭐 신용카드를 사용하지 않는다든지 알뜰폰을 안 쓰고 있다면은 알뜰폰을 신청해가지고 알뜰폰을 사용한다든지 뭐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에 대해서 저희가 예시를 안내해드릴 테니까 그 예시를 활용해가지고 실제 하나라도 실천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질 거고, 이제 3주차, 4주차에는 본격적으로 이제 주식 계좌가 없는 분들은 주식 계좌를 만들어 본다거나 아니면 이제 부동산 관련해 가지고 대출이나 이런 것들을 한 번도 안 알아본 분들은 실질적으로 대출 액수를 알아보거나 하는 그런 활동들을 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웅님께서 이렇게 띄워주셨는데 요거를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7월달 진행하는 사항에 대해서 안내해드릴 사항은 요 정도가 될 것 같고, 이 이후에는 좀 궁금하신 사항에 대해서 좀 답변 드리고, 그 다음에 새로 오신 분들 인사 나누고, 오늘 OT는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신 분 한번 손 들어주시겠습니까? 이게.
네, 원래 군대에서 질문하라고 하면은 아무도 안 해요. 그래서 찍어야 됩니다. 찍어가지고 분명히 지금 막 궁금한 게 넘쳐서 미칠 것 같은데 말은 못하고 그런 것 같아서 이런 거 잘 하실 분은 제가 또 저 화통하고님 한번 찍어야겠다. 화통하고님 지금 궁금한 거 있잖아요. 빨리 한번 물어봐 주세요.
또, 네, 반갑습니다. 2월부터 함께 했던 미라클 모닝의 7월에 많은 인원분들과 함께해서, 너무, 너무, 어, 반갑고, 네, 감사합니다. 더 많은 그 인사이트를 받을 것 같아서 되게 기대되고, 열심히 한다고 생각해서 한번 조장을 해봤는데, 어, 그냥 해봤거든요. 아, 이거 그냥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냥 하면 안 될 것 같고, 아까 공유해 주셨던 그 영웅님의 그 노션 사이트 보면서, 아, 사실 뭐 조금 하고 있었던 부분도 있었는데 어, 조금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사실 뭐 여기서 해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게 처음 하면 굉장히 어려운데 어, 저희가 그냥 하면 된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 또 6월달 미라클 모닝의 주제 중 하나였던 것 같거든요. 아마 이 조장님들도 계시고 처음 참석하시는 분들 계시고 하고 계셨던 분들 계실 텐데 조장님들이 얼마나 어떤 역량을 펼칠지 모르겠지만 아마 그 조장님들과 여기 달달하군님, 그리고 영웅님을 통해서 시작하면 조금 더 지금보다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뭐 재린이 그런 독서 글쓰기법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7월 동안 한번 더 열심히 저희 어, 생활했으면 활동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아, 영웅님 목소리가 안 넘어오고 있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그 질문하라고 했더니 또 뱅뱅 돌아서 다른 이야기만 길게 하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조장이라서 제가 한번 시켜봤습니다. 네. 아, 혹시 뭐 궁금하신 거 있으신 분? 손 들어서 좀 어색하시겠죠? 또 이런 거 하면은. 그러면은, 어, 조장님들이 한번 좀 해볼까요? 의진님도 조장이니까. 네. 황의진님. 또 딴 생각하고 있었죠? 그, 궁금하거나 없으면 그냥 자기소개 해주세요. 조장으로서의 각오도.
네, 안녕하세요. 황의진입니다. 네, 궁금한 거는 이제 원래 해오던 대로 하면 될 것 같아서 추가적인 거는 없고, 어, <laughs> 책은 일단 혼자 읽을 수도 있는데 함께 읽으면 좀 더 많은 도움을 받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금 이렇게 조장을 하게 되면 잘해서 안내를 하기보다는 조금 더 8월에도 지금처럼 더 집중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희망을 했는데 다행히 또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조장을 맡게 됐습니다. 일단은 어, 저는 하면서 이번에 모임으로 좀 느낀 거는 자유롭게 말하고 소통하는 것도 좋았고 단순히 책 읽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군 선후배처럼 서로 이야기 많이 하는 부분들이 저는 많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모임이 끝난 뒤에는 우리가 이 책 한 권으로서 재테크나 이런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전문가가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멋진 사람이 되어서 우리가 함께 있는 이 순간이 기적과 같은 좋은 기억에 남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 함께 성장하는 7월 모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의진님 감사합니다. 또 질문 없으신가요? 질문 없겠죠, 지금? 네. 그럼 1조 조장, 인정님.
들리시나요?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1조 조장을 맡게 된 한윤정입니다. 처음에 조장을 하려고 했던 이유는 6월에 독학원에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서 꾸준히 이제 글 작성하고 독서 습관도 들이고 해서 먼저 본보기가 되어야겠다라고 해서 했는데 7월에는 조장이 되었으니까 재색은 버리고 조원분들을 더 빛나게 하는 그런 조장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laughs> 민수님이 같이 조에 있어서 좀 부담되긴 하는데, <laughs> 어쨌든 뭐 새로 오신 분들 위주로 해서 잘 정착할 수 있도록 하는 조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재테크 스터디를 지금 4개를 동시에 하고 있는데, 거기서 얻은 지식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된다면은 많이 공유하겠고, 그리고 같이 하면서 고민되거나 힘든 부분 있으면은 내용 공유하면서 그렇게 같이 함께 완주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5조 조장 그 원식님, 지금 테니스 치셔야 될 시간 같은데.
아, 네, 들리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독하군에서 42군으로 활동하고 있는 예, 김원식이라고 합니다. 네, 지금 운동 중에서 예, 죄송합니다. 제가 뭐 재테크에 관련돼서 이렇게 뭐 이렇게 일가견이 있어서 한 거는 아니고요. 저는 올해 예, 40대인데 40대라고 하면은 한창 육아도 해야 되고 또 경제적으로도 이제 한 20년 정도 군 생활을 했으니까 뭐 직장 생활 포함해서 뭔가를 좀 일어났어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시기인데 사실 이뤄진 것보다 일어나가야 될 것이 더 많고 소비가 더 많은 시기이기 때문에 본봉 외에도 더 많은 것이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뭐 투자를 잘해가지고 이렇게 도장을 선택한 건 아니고 저도 이제 시작한 입장에서 좀 경제적인 풍요를 조금 갈망하는 입장에서 목마른 사람이 우물을 판다는 그런 얘기 있잖아요. 제가 우물을 열심히 팔 테니 우리 조원분들이 물을 열심히 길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우물을 판다는 것은 예, 미라클 모닝에 도전하시냐 아니면은 중간에 이탈하시냐 이탈자 없이 잘 이렇게 이끌겠다는 말씀이고 예, 하여튼 뭐 저희 멤버 이렇게 잘 구성이 됐는데 앞으로 열심히 하고 소통하는 조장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그 사조의 최영관님, 이 처음 독서 모임 하는데 조장까지 한다 그래서 되게 막막하실 것 같은데, 여기 그 파타군 정재훈님이 어, 해병대십니다. 그래서 아마 옆에서 부조장으로서 조장인 듯 조장 아닌 예, 부조장을 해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우선 영관님 먼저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잘 들리십니까? 네. 그 요번에 새로 들어오고 사조 조장이 된 최영관 대위입니다. 일단 독서 모임을 접하게 된 이유는 뭐 이제 최용님 인스타를 평소에 팔로우하면서 이제 이런 책도 뭐 구매를 미리 했습니다. 그래서 찾아보니까 책이 있어서 이 책을 통해서 앞으로 더 많이 성장했으면 좋겠고, 근데 질문은 제가 하고 싶은 게 그 일단 조장으로서 아직은 음, 뭐 이제 어떻게 모임을 해야 될지 구체적인 방안에 대해서 계획을 하고 이제 앞으로 뭐 사조 조원분들과 잘 소통하면서 이제 뭐 이런 일상 공유도 하면서 이런 재테크에 대해서도 많은 할 예정이고 일단 조장이 된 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머릿속이 복잡해서 좀 정리되면 <laughs> 다시 질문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대대장님께서 어, 부조장이라고 하시길래 제가 오히려 도움을 받아야 될 입장인데 아직은 좀 떨리고 네, 설레이긴 한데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대대장님이라고요?
네, 옆 부대 대대장이셨고 솔직히 그 찾아보니까 저는 저희 병과의 중령이신 줄 알았는데 옆 부대 대대장이십니다.
네, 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사조 감사합니다. 아, 6조는 그 이형건님이신데 이형건님이 안 들어오셨네. 네, 그러면은 누가 있을까? 6조의 대표로. 아, 김민성님이 대표는 아니지만 처음 오셨으니까 그럼 인사 겸 해서 인사 한번 나눠주시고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김민석님.
아, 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7월 독서 모임에 새로 참가하게 된 고등학교에서 이제 교육받고 있는 에이진 김민석이라고 합니다. 제가 참석한 거는 항상 독서를 하고 어떤 머리에 좀 남는 게 없다는 생각이 좀 들어가지고 뭔가 그런 남는 거를 좀 하려면 그 타인들하고 좀 공유하고 어떤 토의하는 그런 게 좀 필요하다고 생각이 좀 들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좀 찾아보니까 독학원 또 최용 선배님의 좀 SNS를 보는 게 있고 이번 기회를 통해서 조금 성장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제가 사조로 갈까 지금 고민이 되네. 왠지 사조가 다들 조금 첫 경험이신 분들이 많고, 그래가지고, 이거 제가 한번 좀 고민해 보겠습니다. 사조로 갈지 안 갈지. 그럼 제가 녹화는 일단 여기서 한번 중지를 하고, 나머지 이제 그, 뭐, 주말 보내셔야 되는 분들은 자연스럽게 퇴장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